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태풍 영향 때문인지 이제 본격적으로 비가 좀 시작이 됐네요. 지금 영상 촬영하는 날은 수요일이거든요. 지금 오늘은 수요일인데 수요일 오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아무 일 없이 좀 지나가야 될 건데 걱정이네요. 그죠? 지금 보시는 요 아이는 창이에요. 저희 처음에 다육이 시작할 때 창도 조금 가지고 왔었었는데 그 창, 요 아이 이름이 레드폭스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고요. 레드라는 이름답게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오늘 요렇게 키워보실 수 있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아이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요 아이 금은 아니고요, 창입니다. 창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예쁘죠? 한번 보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볼게요. 네, 오늘도 아메스트로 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181번이고요. 색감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 자, 커팅해서 지금 뿌리 내렸고요. 뿌리가 이제 실뿌리가 나온 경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물을 좀 줘야지 아이들이 좀 크더라고요. 지금 여름이라서 너무 안 주니까 약간 좀 정착을 잘 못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살짝 이렇게 물을 주고 싱싱해 보이죠, 아이가. 네. 자, 이 아이 사이즈는요 10cm 정도, 얼굴 크기는 10cm 나오고요. 금 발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쁜 아메스트로 요 아이 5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182번이고요. 마찬가지로 아메스트로인데요. 요 아이는 조금 더 큰 대품에, 대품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아이를 커팅을 했고요. 입장 자체가 다르죠. 네, 입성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한엽으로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뿌리 내려서 지금 활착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의 아이고요. 사이즈가 얼굴 크기가요 12cm 정도 나와요. 12cm. 자, 얼굴 자세히 보셔도 금 발현이라든지 수형이라든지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대품으로 한번 멋지게 키워보시고요. 이 아이는 9만원 소개하겠습니다. 183번은 원종 몰개인입니다. 자, 이 원종 몰개인은요 아직 뿌리는 나오지 않은 상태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 편으로는 입장수라든지 층수 잘 나와 있고요. 근데 반대편에는 조금 달라요. 그 점은 참고하셔서 봐주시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복륜 선명하게 좀 잘 나와 있는데 여기 지금 나오는 부분, 여기 일부분이 살짝 금이 좀 많이 돌았습니다.
이 아이가 사이즈가 7cm 정도, 7cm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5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184번은 소정먼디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 사이즈도 좋고요. 특히 입성이 너무 좋죠. 입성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환엽으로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고요. 몸이 전체적으로 보시면 녹을 굉장히 좀 많이 품고 있는 그런 아이기 때문에 키우시기에도 괜찮으실 거예요. 요즘 좀 인기 있는 아이들은 금 값이 또 좀 올랐어요. <laughs> 네. 그래서 다육이는 진짜 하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값을 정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 것 같아요. <laughs> 한참 막 내려갔는데 지금 다시 좀 올랐더라고요. 자, 요 아이 사이즈가 한 10cm 정도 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소정먼디 60만원 소개하겠습니다. 185번입니다. 요 아이 레드폭스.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그 아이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아이고요. 색감이라든지 입성이라든지 네, 그대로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크기가요. 자, 크기가 11cm 정도, 네, 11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자, 너무 예쁘죠? 창으로서 색감도 그렇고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86번입니다. 자, 한 아이 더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 아이는 위에서 딱 보시면 모양이 굉장히 좀 잘 잡혀져 있는 그런 아이로 보여집니다. 사이즈는 비슷해 보이는데 비슷하네요. 11cm, 얼굴 크기는 11cm 정도 네, 똑같이 나오고 있고요. 가격도 동일하게 4만원 소개하겠습니다. 187번 네, 아메스트로예요. 자, 이 아메스트로는 사이즈가 좀 괜찮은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층수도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자, 뭐 금은 물론 네, 너무 예쁘죠? 커팅 하시려고 하시면 충분히 커팅도 가능한 사이즈고요. 커팅 하시고도 윗머리 그래도 네, 어느 정도 크기 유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좀 더 키우시면 금방 대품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정확하게 한번 보시면요. 딱 정말 15cm 정도 나오고 있고, 얼굴 보시면 입장이 정말 빼곡하게 차 있거든요. 알찬 그런 아이예요. 187번이고요. 15만원 소개하겠습니다.
188번 안동먼디, 네, 금무지 아이고요. 이 아이는 보시면 목대가 이렇게나 길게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시면 여기 잎장이 다 있어요. 잎장이 다 있기 때문에 중간에 이렇게 커팅하시기 굉장히 좋죠. 자, 커팅하셔서 따로 요 아이 머리 뿌리 내리시고요. 아랫부분에 자구 받아보시면 됩니다. 지금 목대가 긴 아이들은 그렇게 번식을 하시면 딱 좋아요. 지금 실뿌리가 이렇게 막 나와 있는데 완전히 활착까지는 아니고 뿌리 나와 있으니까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아이는 얼굴 크기는 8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안동먼디 금무지 아이고요. 2만원 드리겠습니다. 189번입니다. 독도예요. 자, 어제도 하나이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제가 좀 전에 확인을 해봤는데 실뿌리가 살짝 이렇게 이제 막 나오고 있더라고요. 실뿌리 이렇게 눈 텄기 때문에요. 조금 지나면 바로 뿌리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색감이 너무 화사하고 예뻐요. 연두빛이 나는데 자, 요런 복륜의 형태가 그대로 나오면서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도 있고 색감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는 네, 그런 아이네요. 사이즈가 거의 10cm 나옵니다. 네, 얼굴 길이 10cm 정도 확인되고 이 아이는 20만원 드리겠습니다. 190번은 플라멩고 아이인데요. 플라멩고 이렇게 세트로 보여드릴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나란히 좀 심어두고 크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잎장이 되게 동글동글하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 얼굴 하나이 보이시죠? 여기는 쌍두, 여기 안에도 지금 얼굴이 하나가 있네요. 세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 아이가 사이즈는 제일 커요. 사이즈는 제일 커 보이고 크기가 거의 뭐 한 7cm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 있고 또 요 세 아이는 얼굴 크기는 비슷하게 나오는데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한 5.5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얼굴 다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4개 세트로 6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세트인데 여기 안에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얼굴도 쌍두로 나와 있어서 얼굴 많습니다. 191번은 킹레드 마리아 금인데요. 이 아이는 특히나 잎성이 이렇게 두껍게 두툼하게 나오는데 잎장은 또 되게 길지 않고 짤막짤막하게 나와 있어서 엄청 귀엽죠. 지금 여기 부분에 살짝 금기가 좀 많이 돌긴 했는데 속에 보시면 녹 다시 꽉 채워져서 나오고 있어요.
자, 요 얼굴 잘 봐주시고요. 일단 잎성이 요대로만 큰다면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 색감도 지금 너무 예쁘고요. 자, 요 아이 가격은 18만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7cm 나오네요. 네, 정확하게 7cm 확인되고 있고요. 191번입니다. 18만원 드리겠습니다. 192번은요, 설백입니다. 자, 요 설백 항공 모습이고요. 요 아이도 층수 괜찮아요. 층수 요렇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 윗부분에는 살짝 잎장이 요렇게 조금 휘어진 잎장들이 보입니다. 요 부분. 자, 요 아이 사이즈 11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요 근래에 워낙 날씨가 진짜 너무 해도 강하고 더웠던 터라 여기 조금씩 그을린 흔적은 보여요. 그 점은 참고하시면서 봐주시고요. 자, 전체적으로 사이즈 좋습니다. 이 아이 뿌리 있고요. 아까 사이즈 보셨죠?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3번은 콩마리아금 요 한 판입니다. 지금 콩마리아금 요 한 판 통째로 보내드리고요. 자, 전체 수량은 한 29개 정도. 29개 정도 확인되고요. 가격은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당 계산해 보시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고요. 지금 요런 아이들 너무 예쁘죠? 생얼, 그 다음에 철화 좀 섞여져 있는데요. 비중은 철화가 조금 더 많아 보입니다. 철화가 조금 더 많아 보이고, 요 생얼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나오네요. 요런 아이들도 금 발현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다 좋고요. 요 아이가 녹이 좀 진하게 나와 있는데 나머지 아이들은 진짜 다 금 발현 다 좋아요. 그쵸? 자, 요런 철화도 너무 예쁘죠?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자, 사이즈가 한 7.5cm. 철화 엮임 쪽이 7.5cm 나오고, 요런 아이 같은 경우에는 철화 엮임 정말 많죠. 자, 요렇게 해서 총 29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한 판 10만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94번입니다. 마리아금 한 판이에요. 이번에는. 이 철화 보이시죠? 철화 어마어마하게 엮여져 있습니다. 요렇게 전체 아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자, 잎성도 좋고 자, 모양도 예쁘게 잘 나와 있는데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철화가 많이 엮여져 있기 때문에요. 커팅하시면 어마어마하게 늘릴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지금 요런 아이들이 이제 뭐 이게 붙어 있는지, 네, 뿌리가 붙어 있는지 떨어져 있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봤을 때 한 20개 정도 나오는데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지금 요게 하나거든요. 하나인데 지금 얼굴 보이시죠? 얼굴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요런 느낌. 요렇게 꽉 채워져 있고요. 특히 요 아이는 철화 엮임 쪽만 12cm예요. 근데 요런 철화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가격도 저렴합니다. 오늘 이 판 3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3만원입니다. 요 아이도 10cm 넘어가고요. 자, 여기 쌩얼 예쁘죠? 자, 요 마리아금 한 판입니다. 정말 가성비 좋은 아이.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5번입니다. 마릴린인데요. 요 아이 꼭 커팅한 머리 같죠? <laughs> 그 정도로 사이즈가 좋은데요. 지금 요 아이는 자연자구예요. 자연자구고, 와, 자연자구를 이렇게나 많이 키웠거든요. 뿌리도 이렇게 뿌리 잘 나와 있습니다. 금방 활착할 수 있고요. 아이 자체 힘도 탄탄하게 지금 잘 유지를 하고 있어요. 실뿌리가 저렇게 나와 있는데 많이 마르지도 않고요. 자, 얼굴 너무 예뻐요. 자, 들어서 좀 정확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층수도 잘 나와 있고요. 사이즈 정말 커요. 이렇게 예쁘죠? 자, 이 아이는 10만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 보시면요. 얼굴은 15cm까지 나오네요. 지금 여기는 14cm로 확인되는데요. 실제로 보시면 15cm까지도 나오는, 네, 그런 얼굴 크기입니다. 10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195번입니다. 196번입니다. 이 아이도 마릴린 자연자구입니다. <laughs> 실뿌리가 많이 나와 있어요. 네, 실뿌리 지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뿌리가 거의 뭐 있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근데 활착까지는 안 했고요. 자, 이 아이는 크기가 10cm, 이 아이도 얼굴 길이가요 10cm 정도 나오고, 이 부분에 살짝, 네, 완전 올금까지는 아닌데 금기가 다른 부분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점은 참고하시면서 봐주시고요. 이 아이는 그래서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괜찮고요. 네, 자세히 봐주세요. 196번입니다. 197번입니다. 퍼플이에요. 자, 퍼플 마리아금. 퍼플하면 또 색감 굉장히 예쁜 아이로, 네, 통하는데요. 이 아이도 이렇게 붉은 느낌 보이시죠? 색감 자체가 그렇게 나와 있고 잎성도 굉장히 좋아요. 요런 빨간색 선 네, 요런 선들이 희끗희끗하게 보여지고 있는데 산반금 자체가 막 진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는 아닌데 입성이라든지 그런 부분 좋고요. 근데 여기 잎장이 하나가 좀 떨어져 가지고 네, 모양이 조금 네, 아쉽죠. <laughs> 근데 나오는 얼굴은 괜찮고요. 아까 사이즈 12cm 정도 나왔습니다. 자, 요 퍼플 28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98번은 기적금이에요. 기적금무지. <laughs> 금이 아니고 금무지. 금에서 나온 금무지의 아이입니다. 자, 얼굴 창 굉장히 예쁘죠. 얼굴도 반듯하게 잘 나와 있으면서 자, 금이 아니지만 창으로서도 굉장히 매력 있는 그런 아이예요. 자, 이 아이는 정확한 사이즈가요 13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13cm. 크게 키우시면 엄청 멋있어요. 자, 그래도 금무지니까 번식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3만원 드릴게요. 199번은 꽃눈 철화입니다. 자, 여기 철화는 아주 빼곡하게 알차게 잘 엮여져 있고요. 수형도 괜찮아요. 위에서 보시면 좌우 굉장히 균형적으로 대칭적으로 잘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 있습니다. 그래서 철화 엮임 상당히 좋아요. 여기 사이즈 보시면 10cm 정도, 네, 10cm 나오고요. 잎장 크기를 보시면 10cm 비슷하게 나오네요. 자, 이 아이는 2만원 드릴게요. 자, 200번 행복입니다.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층수 잘 나와 있어요. 층수 잘 나와 있는데 여기 보니까 잎장이 지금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가 조금 안 좋아 보입니다. 여기는 상처라서 더 진행은 안 되는 걸로 보여지고요. 여기는 잎장이 조금 많이 안 좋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세 개가 탔는지 어떻게 했는지 네, 조금 상처들이 있어요. 그 점은 참고하셔서 봐주시고요. 시끄럽죠? <laughs> 11cm, 이 아이 크기는 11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금 발현은 예쁘게 잘 나온 아이고요. 이 아이 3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상처는 참고하셔서 네, 봐주시고요. 200번입니다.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무사히 네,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